아, 하차 끝나고 또 세차장 왔습니다. <laughs> 세차 자주 한다 맞죠? 아이고, 뭐 눈밭에 구르면 세차장 올 수밖에 없어. 이보세요. 어제 눈 맞아가고 막 엉망절단 브루스다. 예, 그때와 마찬가지로 우리 사장님 하체 청소하는 거 보세요. 아. 근데 여러분들은 언제 세차를 하십니까? 보통 화물차 세차는 좀 뭐 시기가 정해진 것 같아. 설날 전에, 추석 전에, 여름 휴가 전에 좀 오래 쉰다. 최하 4, 5일 아니면 일주일 정도 뭐 좀 쉰다. 이럴 때 쉬기 전날에 이렇게 세차를 좀 합니다. 추석 연휴 딱 일주일 보내고 처음 딱 일하러 왔는데 차가 깨끗하면 기분이 좋잖아. 뭔가 새로 이제 뭐 이렇게 좀 시작하는 것 같고, 긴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세차를 하는 경우가 많고, 제일 많이 하는 건 이제 이렇게 오늘 저처럼 눈이 와가지고 염화칼슘을 좀 맞았을 때 무조건 해야 됩니다. 방금 보신 것처럼 제설차들이 뭐 그냥 뭐 쫓겨나 가는 소금 뿌리고 다니는 거 아닙니다. 진짜 왕방울 이제 그런 소금 있죠. 그런 거 뿌리고 다녀. 그러면 차가 일단 부식이 되는 거야. 부식이 되는 거 뭐 다들 알잖아. 이런 이제 철판 종류들 부식이 돼서 뭐 녹 올라오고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고, 제일 중요한 건 배선 있죠, 배선. 우리 이제 프레임 밑에 배선들이 얼마나 많이 지나다닙니까? 그런데 이제 염화칼슘이 침투해 버리면 배선들이 다 녹아버려. 그러면 이제 단선이 돼버리는 거야. 단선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? 당연히 그 부분은 작동 안 하겠죠.
그게 뭐 별것 아닌 뭐 이런 등 같은 종류 뭐 이런 거면 상관이 없어. 배선 뭐 작업 다시 하고 뭐 하면 되는데, 근데 그게 뭐 센스라든지 뭐 이런 데 이게 부식을 시켜버리면, 세차 안 하고 뭐 이렇게 방치해버리면 세월이 지나면 결국 자기한테 돌아와. 내 차한테 돌아와. 뭐 제 주위의 동료들도 이 눈을 맞았는데, 염화칼슘을 맞았는데도 세차를 자주 안 한 분들이 있어. 왜? 또 눈이 온대. 또 염화칼슘 맞았긴데 몰라 또 세차를 하노. 겨울 끝나갈 때 그때 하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. <laughs> 맞아요. 그거는 이제 각자 생각과 뭐 가치관이 다 다르니까 뭐 그걸 뭐 제가 뭐라 할 수는 없지만, 결국에 내가 들였던 시간과 그 세차비라는 그 금액이 결국에 다음에 다 돌아오더라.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더라. 제 차는 지금 만 9년이 지났거든요. 만 9년이 지난 차인데 탑 껍데기 뭐 철판 이런 거 보면 부식 올라온 데가 아직까지는 없어. 다른 차들을 이렇게 보면, 저하고 똑같은 차들 이렇게 같은 연식 차들 보면 녹슨 게 이렇게 올라온 차들이 뭐 제법 있더라고요. 그래도 그런 거 보면, 아, 내가 <laughs> 그래도 세차 이런 거는 관리는 좀 그래도 잘 하지 않았나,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직 12월 달인데 눈이 이렇게 몇 번 왔죠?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건 올 겨울엔 다른 해보다는 특히 더 많은 눈이 올 것 같아요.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사장님들, 어제 눈 많이 맞았죠? 일한다고 바쁜 거 다 압니다. 그래도 시간 조금 내갖고 가까운 세차장 가서 얼른 세차 많이소. 세차 안 하고 방치하는 사이에 우리 사장님들 차는 지금 썩어가고 있습니다. 방금 세차장 사장님한테 아, 스팀 세차기가 없어서 조금 아쉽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<laughs> 스팀 세차기 벌써 주문해놨답니다. 조만간에 이제 스팀 세차기 들어오면 아, 그때는 따뜻한 스팀기로 이렇게 세차하면 될 것 같네요. 어제 경기도 가서 눈 억수로 많이 맞으신 우리 선생님들 얼른 세차하러 가세요. 왜? 내 차는 소중하니. 까까까까까까까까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오늘 세차장 사장님이 세차비를 안 받는 거야. 이 앞번에 그 세차장 영상 찍은 거 있잖아. 그것 때문에 손님들이 엄청 많이 온대. 그래서 오늘 서비스 받았어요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.